샬롬, 십일월 이십구일 이슬기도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시편 백이십일 편 칠, 팔 절 암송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오늘은 역대상 이십육, 이십칠 장과 베드로후서 일 장, 미가서 사 장, 누가복음 십삼 장을 흡족이라는 어, 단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역대상입니다. 다윗은 성전 봉사를 위해 문지기, 창고지기, 재판관을 세밀하게 조직했고 나라를 다스릴 지파별 지도자와 군대 장관, 뭐 재산을 관리하는 자들을 지혜롭게 배치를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행정 조직을 넘어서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거룩한 질서였어요. 각 사람이 자기 위치에서 충성하며 모든 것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형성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는 모든 구성원이 제 역할을 다할 때 완성됩니다. 우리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모습이 드러납니다. 미가서 사 장입니다. 말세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어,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꼭대기, 산 꼭대기보다 높아질 때 만국이 그리로 모여들어 하나님의 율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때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며 전쟁을 배우지 않는 어, 완전한 평화가 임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실현될 때 이루어지는 샬롬입니다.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 앉아 두려움 없이 사는 삶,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완성된 모습이에요. 우리는 지금 이 비전을 품고 살아가며 주님 오실 그날을 사모해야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으로 가겠습니다. 예루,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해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며 탄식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초청이 충분히 제시되었지만 예루살렘이 거부했기, 거부했기 때문인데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는 말씀과 겨자씨 누룩 비유는 하나님 나라가 작게 시작되지만 놀랍게 확장됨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이를 거절합니다. 복음이 어, 충분히 전해졌음에도 받아들이지 않는 완악함이야말로 가장 큰 비극이죠. 우리는 이 복음을 받은 자로서 더욱 열심히 전해야 합니다. 오늘은 베드로후서 일 장을 통해서 풍성한 신앙의 완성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 보면 좀 뜨거운 열정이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어, 첫사랑을 좀 잃어버린다든지 어느 한 부분에만 치우친다든지 그렇게 불균형한 신앙으로 어, 기우기가 쉽습니다. 어, 어떤 분은 지식적으로는 되게 열정이 있고 풍부한데 어, 사랑이 좀 부족하다든지, 어떤 분은 막 열정은 넘치는데 또 절제가 부족해서 이렇게 또 막 갈등이 일어난다든지, 베드로는 바로 이런 문제들을 다루면서 온전하고 어, 풍성한 신앙의 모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이것은 단순한 신앙의 단계를 보여주는 건 아닙니다. 마치 어, 아름다운 어, 연주, 교향곡처럼 모든 악기가 다 각자의 위치 파트에서 조화롭게 이, 이루어져야 한 곡의 아름다운 완전한 음악이 딱 이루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이 모든 요소가 함께 어우러져야만 하는 거예요. 먼저 믿음은요, 모든 것의 출발점입니다. 그러나 믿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거기에 덕, 즉 어, 뭐 도덕적 탁월함들이 좀 더해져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믿는다고 하면서 어, 난 믿는데 막 삶이 변하지 않는다면, 덕이 되지 않는다면 그건 믿음은 죽은 것이라는 거죠. 덕에는요, 또 지식이 필요한데요. 맹목적인 열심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올바르게 아는 지식이 동반되어야 하는 거예요. 또 지식은요, 지식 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절제가 뒷받침이 돼야 됩니다. 아무리 많이 알아도 자기를 다스리지 못하면 무너지거든요. 절제는 인내로 이어져요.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끈기거든요. 그런 인내는 경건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과의 관계를 깊이 하는 것이거든요. 경건에는 형제 우애가 더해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형제를 미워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랑. 모든 것을 완전하게 하는 사랑이 있어야만 합니다.
베드로는 말합니다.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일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여러분, 흡족하다라는 것은 단지 있다는 것이 아니라 풍성하게 있다는 것입니다. 조금씩이 아니라 넉넉하게 부족함 없이 갖추어진 상태예요. 반대로 이런 것이 없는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어, 장님이라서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영적으로 눈먼 상태죠. 구원의 은혜를 망각하고 이전의 삶의 방식으로 되돌아가는 것이에요. 어, 그래서 베드로는 간곡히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구원은 오직 은혜로 된 것이지만 그 은혜는 우리 삶의 변화를 요구합니다. 우리가 이런 덕목들을 힘써 추구할 때 그것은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임을 확증하는 증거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흡족하세요? 어느 한 부분만 발달하고 다른 부분 혹시 결핍된 부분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균형 잡힌 온전한 신앙입니다. 지식도 있고요, 사랑도 있고, 절제도 있고, 인내도 있는 그런 풍성한 신앙이에요. 이것이 우리 안에 흡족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일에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부터 우리 각자 자기 신앙을 점검해 봅시다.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어떤 덕목을 더 키워야 할지를 살펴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온전한 신앙을 향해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흡족한 신앙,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실천사항 세 가지 정리하고 마칩니다. 첫 번째는요, 이번 주 동안 이 베드로후서 일 장 오에서 칠 절에 나왔던 여덟 가지 덕목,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우애, 사랑, 이것들을요 매일 하나씩 한번 묵상해 보시면서 내 삶에서 가장 부족한 부분이 무엇일까, 이걸 기도 가운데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둘째, 부족하다고 느낀 한 가지 덕목을 이번 달에 기도 제목으로 삼고 십이월에 기도 제목으로 삼으면 좋겠네요. 구체적으로 그것을 실천할 방법을 한번 실행해 보세요. 생각은 했는데 하고 끝나지 말고 실행 한번 해보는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셋째는요, 주변의 신앙 동료와 함께, 지체들과 함께 서로의 영적 성장을 격려하고 점검하는 시간을 정기적으로 한번 가져보세요. 그렇게 함께 온전한 신앙을 향해 나아가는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에 믿음뿐 아니라 모든 덕목이 풍성하게 자라나서 균형 잡힌 온전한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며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열매 맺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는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